여러분 안녕하세요. 그 악수의 기원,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손을 잡는 그 악수의 기원을 좀 보면요. 인류가 그 처음에 그 내 손에 당신을 그 해칠 무기가 쥐어 있지 않으니 걱정 마세요. 바로 여기에서 그 비롯됐다고 하는데요. 요즘은 또 반가울 때 우리가 상대의 손을 덥석 그 잡게 됩니다. 어느 보살님이 그 새벽마다 그 절간에 나가서 열심히 그 백일 기도를 하고 오는데요. 구십구 일째 그 기도를 마치고 나오다가 아주 그 반가운 같은 그 신도 한 분을 만나게 됩니다. 너무 반갑잖아요. 그래서 그 손을 덥석 잡고 또 한참을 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. 그렇게 그 반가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는데요. 경제사범으로 그 몰려서 감옥에 억울하게 그 몇 개월 있다가 나왔다고 한다면 이때 이 백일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던 이 보살님은 어떻게 될까요? 이 백일 기도가 그 수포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심지어 그 인사를 나눈 그 보살님이 또 억울한 그런 옥살이를 했다 하더라도 수옥살이라고 하는 관재구설의 그 안 좋은 또 암시의 그 상징이 고스란히 또 전해진다는 것이죠. 이런 것처럼 우리가 그 살면서 아무리 그 반가워도 그 악수나 또 손잡는 것을 좀 피해야 좋은 그런 경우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우리가 그 코로나식 인사로 그 주먹 인사 많이 하잖아요. 그런 걸로 우리가 대신해야 좋습니다. 악수나 또 손의 접촉, 이건 그 우리가 막연히 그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아주 큰 그 두 개의 그 에너지의 그 파장이 부딪힘을 뜻합니다. 끌어들이게 됩니다. 그런 경우에는요. 서로가 그 서로를 말이죠. 연인들이 그 옆에 있으면서도 그 손까지 아주 꼭 붙잡는 걸 우리가 그 생각을 해보면 그들은 그 사랑을 끌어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그 악수를 때로는 그 잘못하게 되면 멀쩡한 그 자신의 운세를 아주 고약하게 그 막히게 할 수 있는 그런 악수가 될 수 있다는 것 우리가 그 기억해야 합니다. 이런 경우 해당이 되는데요. 첫째, 지금 그 예를 든 것처럼 관재구설이 그 암시가 되는 경우 그런 분과는 그 주먹 인사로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. 이때 그 지금 그 소송이 한참 그 진행 중인 분들도 물론 포함이 됩니다. 둘째, 심각한 그 경제 위기가 진행 중인 분들이 계시거든요. 자동차가 압류가 됐다든지 뭐 사는 집이 또 압류가 됐다든지 그런 일에 그 엮인 분들, 이런 경우에도 가급적 그 악수보다는 그 주먹 인사가 더 좋고요. 왜냐하면 그때 그 또 악수를 하게 될 때 우리의 그 금전운도 같이 그 누수를 부추기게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. 셋째, 집에 그 우환이 최근 그 있었던 분들, 이런 분들 역시 그 손인사보다는 눈인사나 또 목례가 좋습니다. 예를 들어 상을 당했다든지 몸이 안 좋아서 누군가 그 입원을 했다든지 그런 그 집안의 우환을 모두 그 포함합니다. 오늘 간단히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그 아무리 반가워도 그 악수나 또 손에 그 덥석 잡는 그런 손인사보다는 눈인사나 그 목례나 또 주먹인사로 대체하면 더 좋은 그런 경우 몇 가지 살펴봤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평소에는 그 사소하게 여길 수 있는 손의 접촉 또 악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운이 막히지 않고 늘 그 활력 있는 그런 운세가 전개되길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